안녕하십니까. 사 일오 총선 후 보수 자유우파는 멘붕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참혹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참패를 당할 수가 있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의 결과에 당황하고 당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의문이 생기고 의혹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의문과 의혹에 대한 합리적인 정황과 증거들을 제시하는 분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수자유우파에서는 선거 결과에 승복하고 음모론이라 주장하는 분들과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부정선거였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음모론이라 주장하는 분들은 펜앤마이크 정규재 주필, 이병태 교수, 조갑제티비 등 보수 자유우파의 대표적인 인사들입니다. 이분들은 이성적인 판단으로 과학적, 통계적으로 선거는 조작될 수 없다는 입장이고, 선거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항상 음모론을 제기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주장에 반대하는 분들이 심하게 욕설과 모욕적인 발언으로 적개심을 표현하여 보수 자유우파가 또 한 번 분열과 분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규재 주필, 이병태 교수, 조갑제티비 등 음모론에 반대하시는 분들은 상식을 믿고 이성적인 분들이라 좀 순진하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 일오 부정선거 이후 육십 년간 부정선거가 없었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국가로 선거 시스템이 이상 없이 안정적으로 잘 운영되어 왔고 투표 과정, 개표 과정이 공개적으로 투명하고 공정하게 잘 관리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유민주국가인 현재의 대한민국에서는 도저히 부정선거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의 대한민국은 정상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숭중, 종북 주사파가 정권을 잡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상식이 있는 정상적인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문재인 정권의 속성은 조국의 사례에서 명백하게 밝혀졌습니다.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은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잔인하고 악랄한 자들입니다. 심지어 공산혁명을 위해서는 문화대혁명, 킬링필드와 같은 대학살의 만행을 저질러도 전혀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자신들의 이익과 권력을 위해서라면 어떤 파렴치한 일들도 서슴지 않고 해왔고 양심도 도덕도 없고 법과 헌법조차도 무시하거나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해석하여 이용했습니다. 그런 자들이 부정선거 하나 못하겠습니까? 현재 대통령의 친구를 울산시장으로 만들기 위해 부정선거를 하여 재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한번 하기가 어려운 것이지 한번 하고 나면 두 번, 세 번 하는 것은 쉽다고 합니다. 이 자들은 들통이 나면 발뺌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어떻게든 무조건 이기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대대적으로 잘 보이지 않는, 표시나지 않는, 우파에서 생각하지도 못한 교묘하고 교활한 방법으로 부정선거 개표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상상도 못할 압도적인 결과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수 자유우파 여러분, 정규재 주필, 이병태 교수, 조갑제티비 등 음모론의 반대를 주장하는 분들을 비판은 하더라도 너무 심하게 인격적인 모욕은 삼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유우파의 기본은 다른 주장, 다른 생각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분들은 자, 보수 자유우파의 대표적인 인물이고 큰 역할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비판은 하되 비난은 하지 마시고 서로 존중하여 보수 자유우파를 유지 발전시켜야 합니다. 현재 민경욱 의원과 기독자유통일당이 가장 적극적으로 부정선거 개표 조작의 의혹을 제기하며 법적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힘이 약합니다. 위선적이며 교만하고 독재, 폭압적인 기만 정권인 좌빨들은 꿈쩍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보 머저리 같은 미래통합당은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사일오 총선에서 부정선거 개표 조작이 있었는지 의문 의혹에 대하여 당 차원에서 대응하여 철저하게 의혹을 규명하기를 촉구합니다. 의혹과 의문이 있으면 밝히는 것이 당연한 처사입니다. 증거를 보존하고 재검표하여 의혹을 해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보수는 분열과 분란의 소모전이 계속될 것입니다. 머저리 같은 통합당은 제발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떠먹여주는 밥도 못 받아 처먹는 머저리 같은 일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검표를 통하여 부정선거 개표 조작의 의혹을 밝히고 도둑맞은 국민의 주권인 표를 되찾기를 바랍니다. 진실을 밝히고 잃어버린 권력을 되찾고 자유민주주의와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것을 촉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